드디어 응? 부산의 일 호, 일 호 오프라인 샵이 오픈했습니다. 양, 양 스포츠카드. 응? 지금 졸더님 부탁으로 지금 오프라인 부산 매장에 방문해서 한번, 네, 방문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축하드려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양 스포츠카드 사장님이십니다.
아, 네.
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아, 진짜 갑자기요? 네. 반갑습니다.
<laughs> 그냥 졸더님이, 졸더님이 다 편집해 주실 거니까 편하게 하시면 돼요.
와이 스포츠 카드입니다. 아, 그래요?
근데 좀 귀찮아가지고 바로 쓸 수도 있어요, 이거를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<laughs> 양해를 구하고 쓰도록 제가, 예, 저 좀 졸더님께 전달해 놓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와, 한번 보시면은 인테리어 되게 잘 해놨어요. 위에 조명도 밝게. 이거 직접 그 핸드메이드로 페인팅 다 하셨다 그러더라고요. 쭉 한번 느낌 보시겠습니다.
아, 제가 좀 비낄게요.
예, 예, 예. <laughs> 엄청 깔끔해요. 아, 사장님 지금 성격이 그대로. 박스도 처음에 한 일주일 전만 해도 한 칸밖에 안 차 있었는데, 와, 다 채우셨네요.
지금 홉스밖에 없었어요.
그러니까요. 와, 이거 어떻게 다 조, 조달하셨는지 모르겠어요. 진짜 큰 손, 큰 손 인정입니다. 야, 드디어 부산에도, 어?
이렇게 해가지고.
오프라인 샵이, 야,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. 사장님 자주 방문할게요.
아, 네.
<laughs> 네.
놀러 오세요.
다음에는 졸더님과 함께, 예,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같이 오세요.
예. 지금 주말이어서 육아에 좀 힘쓰시느라고 <laughs> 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
그런 거 다 자르겠네.
야, 이거 뭐 졸더님 없으니까 지금 제이디 선상님이 지금 멘트를 지금 <laughs> 살살 하고 있는데, 옆에서 뭐, 어? 서당계 삼 년이면 어, 를 웃는다고 지금 살살 나옵니다. 멘트가 지금. 졸더님 감동하지 마세요. 아, 여기까지 일단 방문기 마치겠습니다. 박수! <laughs>
네, 당첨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이 주사위 한번 돌, 돌리고 주사위 숫자만큼 어, 여기 댓글 피커에서 그 주사위 숫자만큼 댓글 피커를 누를 겁니다. 자, 주사위부터 먼저 돌리겠습니다. 삼, 삼, 네, 육, 삼, 삼, 육이죠. 네, 제가 먼저 미리 해놨습니다. 벌써 뭐, 아유, 이 댓글이 이백이 개나 달렸어요. 어, 여기서 어떻게 하더라? 일단, 음, 어, 요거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자, 여섯 번 누릅니다. 첫 번째는 아니죠. 아, 안타깝습니다. 자, 한 번, 두 번, 이게 나오면 더 아쉽겠죠. 세 번, 네 번, 오, 토마토님 안타깝습니다. 다섯 번째, 이게 제 지인들도 꽤 있어요. 그냥 뭐 달라 하더라고요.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. 공정하게, 누구보다 공정한 방송. 자, 마지막! 지금 당첨자가 어, 시간이 넘지 않았으면, 시간이 넘지 않았다면 어, 당첨자가 되는 겁니다. 누르겠습니다. 어, 축하합니다. 유에스에이치님. 어, 시간 부분만 확인해보고 이상이 없으면 당첨자로 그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